괌 비행기 아닙니다. 정민영님, 소감 한 말씀 하세요.
아직 실감이 안 나네.
이것 좀 틀어주세요, 지금.
엄마가 해줄게.
김지원은 뽀로로를 열심히 보고 있어요.
아빠랑? 수영복 입었어? 수영복 안 입고 왔네. 아빠 여기 좀 보세요. 준아, 아빠 어딨어? 바다? 바다 빠지면 좀 추워. 아이 추워. 자, 자. 어? 비? 아, 저건 비가 아니라 주연아, 폭포라고 해, 폭포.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폭포. 물이 많이 내려오잖아. 그래서 폭포야. 아, 엄마는 이 모래놀이가 렌트가 되는 건 줄 알고, 그치? 물어봤더니 무료래요. 무료래요. 마음만 보세요.
지원아, 뭐 하는 거야?
전 음악 나와서 신났어요?
제니 왜 그래?
저도 자, 이거
뱉어, 뱉어. 이거 잡고 있어봐. 잡고 있어봐.
다시 틀어줘, 여보. 다시 틀어줘.
또 틀어줄게요.
제인아, 여기가 어디야? 괌 해봐. 미국. 괌. 괌.
와!
지원아, good morning. 제인아, 제인아, good morning.
신나? 신났어?
되게 신나는 <laughs> 제인 아버님 진짜. 자,
우리도
지원아, 으쌰으쌰 해봐. 으쌰으쌰, 으쌰으쌰. 야, 지원이 되게 잘한다. 이야, 어디로? 아이고, 아코, 아코. 아이고, 어지러워. 아이고, 어지러워. 아코.
올라가? 올려줘요?
지원이도 올려줘? 렌트카 여행 중.
여기는 괌 남부 지역.
람람 마운틴이라고요?
아까 람람 마운틴에 좀 지난 것 같은데? 도요타 운전하고 있는 우리 남편? 자고 있는 우리 아들 지원이. 저 뒤는 제인이를 지고 재우느라. 도요타 운전하는 기분이 좋다고요?
아, 승차감이 좋네요.
잠깐만, 좋아요? 저 옆에 해변인데.
우리나라 무슨 그런 차들보다 느낌이 다른데. 여기 한번 세워보나요? 그냥 가나요?
제인이 아직 자죠? 헉, 여기 이쁜데? 여기 쓸까요?
비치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45원 상태로 금방.
진짜?
제인아, 아빠랑 모래놀이니까 좋아? 제인이 아파? 박재인 씨,
엄마가 물어보네.
아파?
쟤 아파?
아픈가 보다, 말하는 게.
빨리, 빨리.
제인이 발도 만들고.
근데 이게 열도 식히겠다, 그지? 물이니까. 신랑 실컷 여자 구경하라고 해야 되겠다.
이거 할 게 없던데.
아까 한 명 있더라고. 쟤는 오리발. 쟤는 엄마한테 앞으로 온다고. 뒤로 가세요.
왜? 어디요?
사모님, 사모님, 10,000원, 10,000원.
어디 있는데요? 어디 있는데요? 안고 가.
어?
안고.
신발이 어딨지? 저기 뒤에 있네. 제인이 안고 어디 갈까? 여기 들어갈까? 안고? 아니야? 안고 어디 가지?
네.
그걸 왜 갖고 지원아? 미끄러진대. 땡깡이 완전. 친구 안녕? 안녕 해야지. 어? 왜? 그럼 거기서 앉아서 입히면 되잖아.